안녕, <laughs> 잠시만. 안녕, 친구들. 내가 아까 전에 이거 친구들한테 보여주라고 했지. 그래서 가져왔어. 어때? 이거 왜 만든지 알아? 아까 전에? 아까 전에 여기 이렇게 넣으면 보관이 잘 된대. 보관이 잘 돼서 이렇게 넣으면 진짜 잘 된대. 근데 여기 안에도 이렇게 테이프 해야 되니까 진짜 시간 많이 걸리겠지. 그래서 내가 이거 이렇게 가져온 거야. 테이프 어디 갔어? 아까 전에 내가 테이프 가지고 갔잖아. 거기 있어. 잠시만 내 공댕이만 봐줘. 에이! 엥, 부러워. 근데 친구들, 나 구독자 10명 안 올렸죠? 난 약속 지켰잖아. 내 약속을? 내 약속을 안 지켜. 내 약속도 지켜야지. 다음 주에 10명 해줘. 10명 안 해주면 삐졌어, 삐졌어. 이제 유튜브 안 할 거야. 이제 유튜브 안 하고 그거 뭐더라? 그거 배울래. 이거 배워. 아, 근데 아까 전에 다 붙일걸. 이거 어떻게 붙이는지 사실 나도 몰라. <laughs> 내가 모르는데 왜 하는지 나는 몰라. 이렇게 해야 되나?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은데? 이게 길었어 조금. 근데 왜 안 돼? 이거 시간 다 돼간다. 2분. 아, 2분이네. 2분이면 시간이 다 안 돼가는 뜻이야. 안 돼가는 뜻이면 뭐다? 친구들아 조금 더 놀 수 있다. 알지? 아, 몰라? 얘기 안 해줬었나? 지금이라도 얘기해서 다행이다. 그치? 응? 아니라고? 아, 지금이 두 번째야. 진짜 이상하지? 이만큼 뜯으면 잘 돼. 친구들도 이거 할 때 이만큼 뜯어봐. 응. 나 지금 친구들한테 약속 지킨 거야. 나 지금 이따 테이프 안 가져갔으면 친구들 약속 삥 뜯은 거야. 너희 그거 뭐지? 웃자가지고 아니? 삥 뜯어 아줌마. 삥 아줌마. 사이코 딸. 사이코 엄마.
이렇게 했어. 나 지금 이게 2개짜리거든? 근데 지금은 벌써 3이야, 얘들아. 말도 안 되는 소리지. 진짜 이상하지? 이! 갑자기 깜짝 놀랐지. 미안. 근데 저거 어디까지 한 거? 사실은 나 지금 요거에 아빠 폰이거든. 나 폰 있는데 지금 시간이 느리고 저장할 데가 없어서 아빠 폰, 아니, 내 폰 저기 있어. 내 폰이 저기 있어서 지금 나는 아까 전에 그거 요거 만든 것도 있잖아. 그것도 아빠 폰이야. 그거 만든 영상도 아빠 폰이야. 헐, 진짜 많이 뽑았다. 근데 이렇게 하면 지구 낭비되는데 이 정도만 자를까? 가위를 곱게 이거밖에 없어. 사실은 나 진짜 한 거 왜 안 돼? 잠시만. 이걸로는 될까 아마? 이걸로는 될 것 같은데? 어, 됐다. 이거 봐, 이런 모양 있는 가위는 잘 안 되는데 모양 없는 가위는 잘 뜨더라. 친구들도 그렇지. 테이프 자랐다. 근데 나는 어렸을 때는 가위로 잘랐거든. 그래서 테이프가 망가졌거든. 친구들도 어렸을 때 가위로 잘랐지. 아니면 엄마한테 잘라주라고 했어. 아니면 엄마한테 잘라주라고 했어? 나는 가위로 잘랐어. 내가 혼자서. 근데 나는 4살 때부터 이렇게 잘 뜯더라. 4살 때부터 이렇게 잘 뜯었거든. 그래서 지금도 잘 뜯고 있던 말씀. <laughs> 근데 나 구구단 엄청 가져. 5, 1은 5, 25, 35, 29, 5, 25, 5, 6에 30, 5, 7에 35, 5, 8에 40, 5, 9, 45. 에헤. 나 5단 다 알아. 나 그래서 시계도 볼 수 있지. 아까 전에 이거 만들 때 했었지. 지금 몇 개인지 알려주라고? 지금 5개짜리. 이제 6개짜리야. 6단, 6단, 끄끄단, 6단.
아, 근데 지금 6인데? 벌써 6이야? 친구들 알지? 나 나이 몇 살인지. 나 7살이야. 형님들, 죄송합니다. 반말했어. 응. 피부 근데 22점이었는데 22점으로 넘었어요. 근데 또 19점 됐지. 19점 진짜 날씬해지는 거예요. 7살 중에. 7살 중에 시작한 몸무게는 19점이에요. 19점. 저는 21점으로 시작해서 21점까지 되는 것 같은데. 근데 어제는 22점 됐다가 오늘은 아니에요. 제가 오늘 씻고 왔다고 했잖아요. 그래서 이렇게 옷도 바꿔 입었지. 나는 이렇게 테이프 붙이면 코팅하는 게 좀 싫더라. 왠지 알아? 이렇게 예쁜 하얀색이 사라지잖아. 그럼 노란색이 돼. 이것처럼. 예, 이건 아예 노란색이야. 이렇게 하면 요거 이렇게 하면 투명색인데 왜 벌써 8이야? 그냥 6이었잖아. 헐, 빨리 해야 되겠다. 친구들, 나 미안한데 빨리 해야 돼. 빨리 못하면 나 지금 좀 대충 할게. 남 하는 데 있어도 하는 데 있는, 근데 하는 데 있는 게 더 예쁘지 않아? 어? Y 됐다. I로 됐다. 이렇게. 이거 떼는데. 에이, 그냥 하자. 이거 사실은 따려고 했거든? 근데 시간이 없어. 지금 벌써야. 말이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지. 근데 이건 13까지 된다? 요거는 시간이 몇 시인지 알려주는 거야. 지금은 9시 17분.
아닌가? 그냥 알려준 거 아닌가? 아빠 폰이기 때문에 나는 자세히는 못 알아. 아빠 폰이야. 내 폰 아니라고 아까 전에 말했잖아. 혹시 지금부터 본 건 사람, 지금부터, 아까 전에 너무 유치해서 지금부터 본 사람은 없겠지? 우리 아빠는 그러면 번호에 떴어. 때리고 쪽지 뻔찌 뻔찌. 말이 요새 왜 이렇게 귀엽냐고? 나는 완전 귀여워. 사실은 옛날에는 친구가 20명이었거든? 근데 이제 되니까 21명. 진짜 많지? 나 친구 진짜 많다. 그렇게 했지. 근데 친구가 없어도 외로운 건 아니야. 엄마 아빠도 있잖아. 엄마 아빠는 너희들을 다 사랑해. 엄마 아빠도 있잖아. 아니니까? 20명 아니야. 21명도 아니었나? 아 맞다. 나 15명이었지. 15명에다가 줄어들었어. 한 명. 한 명 줄어들었어. 그 친구가 이성으로 그 친구 아직까지 있으면 뭐다? 다시. 아직도 15명이다. 나 친구들, 나 시간 있네. 11점이야. 이건 20까지 되나봐. 이거 왜 이렇게 그래? 잠시만. 이거 이렇게 긴 게 있다고? 이렇게 긴 테이프는 먹는 건데. 그럼 너 지금 먹는 거야? 아니야. 아니야. 너 머리카락 좀 길지? 나 원래 길어. 잠시만. 끝이야? 그럼 여기.
덥다. 문 열 거야. 아무도 안 들어간다.
아 싫어. 부끄러워. 유튜브 하는데.
아무도 안 들어가. 안 들어가. 여기 있을게.
알았어. 친구들 지금 엄마가 문을 열었죠?
아니, 아무도 안 보인다.
아 부끄러워. 부끄러워.
음.
야, 문 다시 닫았어. 문 다시 닫았어. <laughs> 친구들, 내 뭐였더라? 내 방 구경하면 절대. 예. 내 방은 놀잇감이 엄청 많아. 밑에도 있지. 밑에 보여줄까? 짜잔. 어때? 진짜 많지? <laughs> 다시 세워놓을게.